안녕하세요. 사진으로 일상과 신앙, 신앙과 일상을 이야기하고 싶은 남자 김상수 목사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는 대한민국과 사회에 적지 않은 문화에 충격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봄날이면 당연히 갔던 벚꽃 축제도 못 보게 되었고, 또 친한 친구들과 만날 수 없는 사회적 거리에 우리가 동참하게 됐고, 또 재택근무를 하게 되면서 화상회의가 늘어나고, 이런 많은 것들이 우리의 문화가 바뀌게 된 것이죠. 반대로 택배로 우리가 비대면 접촉으로 또 우리가 온라인으로 주문한 것을 받아보게 되고, 이제 더욱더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사회는 이 문화적인 변화를 경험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교회도 예외는 아니죠. 어, 요번에 우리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동영상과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어떤 성도님은 링크를 해줘서 연결시켜줬는데도 어떻게 링크를 하는 것이냐며 다시 전화가 온 적도 있습니다. 또 온라인 계좌로 어떻게 헌금하는 것이냐라고 묻는 어른분들도 계십니다. 본당에서 늘 예배만 드렸는데 온라인에서 예배가 드리니까 뭔가 채워지지 않는 것 같고 만족이 상대적으로 덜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제 앞으로의 제이, 제삼의 코로나가 올 때는 더 문화적인 충격에 휩싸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온라인과 동영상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더 큰 쓰나미가 올 때 문화 충격이 더 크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이제 큐알코드로 인해서 자기가 예배드리는 그 좌석을 예약할 수도 있고, 또 자기가 그 예배드린 좌석이 확인되기도 하고 역학조사가 얼마든지 되기도 하고, 또 사이버처치에서 온라인 계좌로 입금해서 헌금하는 시대가 오게 될 것이고, 물론 이 온라인과 동영상이 다 좋다는 것이 아니지만 우리는 변화하는 시대에 너무 뒤처져서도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어, 교회학자였던 레너드 스윗은 우리 시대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과거의 모던 시대가 산처럼 고정이 된 시대라면 우리가 살고 있는 포스트 모던 그리고 이후의 포스트 모던 시대는 강물과 같은 교회가 될 것이다. 끊임없이 강물처럼 변화하는 시대에서 우리 교회가 교회의 모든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 변화하는 시대 가운데 너무 앞서서도 안 되지만 그렇다고 너무 뒤처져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참된 하나님의 교회와 올바른 교회로는 변화하는 시대 가운데 변하지 않는 것, 또 디지털을 중요시 여기지만 반대로 아날로그적인 것도 소중히 여기는 것을 병행해야 되는 교회이죠. 온라인은 이제 불가피하게 땅끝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땅끝까지 전해야 된다는 이 복음의 사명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에스엔에스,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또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그 안에서 교회를 개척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그동안 제가 잠자고 있었던 많은 계정들을 다시 활성화시켰고 이번에 사이다 유튜브도 개설하게 된 것도 더 많은 성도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많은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개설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기회에 여러분의 채널을 개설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